13일 치러진 제2회 전국동 시조합장 선거에서 대구 경북은 조합의 절반 가까이가 새 조 합장으로 물갈이되면서 변화의 바람을 예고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대구 경북 206개 조합 대구 26곳, 경북 180곳 중 92곳, 대구 12곳 경북 80곳에서 새로운 인물이 조합장으로 당선됐다. 전체 조합의 약 45%가 바뀐 것이다. 반면 현직 조합장이 수성한 조합은 대구가 14곳, 경북이 100곳으로 집계됐다. 이는 선거운동 기간이 짧고 선거운동이 지나치게 제한되는 이른바 깜깜이 선거로 인해 현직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도 신인들이 어느 정도 선전했다는 평가다. 그만큼 조합원들이 조합의 변화와 혁신을 요구하고 있다는 지적이다. 이번 선거에서는 대구는 공산농협 동구과 대구 경북, 양돈축협 서구 등 두 곳에 현직 조합장이, 경북은 포항 산림조합, 경주축협, 영주농협, 영천농협 등 24곳에 현직 조합장이 각각 무투표로 당선되는 행운을 얻었다. 경북농협 관계자는 현직 조합 장에게 유리한 선거 구도 상황에서도 조합원들이 현 조합 장의 공과를 파악해 냉정하게 판단한 결과라고 해석했다. 한편 이번 선거에서는 조합원의 관심이 높아져 투표율이 4년 전인 1회 때보다 다소 높아졌다. 대구는 85.5 위 투표율을 기록, 1회 때 86.5%보다 다소 낮았지만 180명이 조합장을 뽑는 경북은 82.1%로 1회 때 81.4%보다 높았다. 전국적으로도 선거인 22 1만 977명 중 178만 3.